복잡하고 딱딱하기만 하던 영문법 그림으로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비주얼 영문법. 네, 오늘은 관계대명사 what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대체 what is what? 그렇죠. what이, what이 뭐냐? 이런 형태로 what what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what 하면 우리가 가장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거는 what's your name? 뭐 요거 네 이름 뭐냐 할 때 그 의문사로 알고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똑같이 what인데 다르게 쓰이는 관계대명사 what이에요. 그래서 요걸 좀 구분해 드릴 거고, 이걸 구분하시는 순간 엄청난 무기를 손에 쥐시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어를 좀 세련되게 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그 what에 대해서 가보도록 할게요. I'm looking for a job that I will enjoy 라고 하면 내가 즐길 수 있는 직업 형태로 얘기를 할 수 있었겠죠. 자, 근데 이런 생각을 해볼게요. 만약에 여러 명끼리 모여서 주제 자체가 직업에 대한 얘기예요. 그러면은 굳이 말할 때마다 내가 즐길 수 있는 직업, 내가 하고 싶지 않은 직업, 내가 삼 년 전에 했던 직업, 이렇게 다 직업이란 단어를 쓸 이유가 없습니다. 그럴 때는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건, 내가 뭐 삼 년 전에 했던 건, 뭐 이렇게 것이라든지 건 같은 거의 형태로 말이 바뀌어요. 그죠? 그래서 굳이 그 명사를 두 번 쓸 필요가 없을 때 대명사를 써주잖아요. 그 대명사를 뭘로 바꿔줄 수 있느냐의 문제에서 쓰는 게 바로 what이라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거는 내가 좋아하는 음식이에요. 이렇게 하면 어, this is the food, 지난 시간까지 배운 대로면 that I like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되잖아요. 근데 여기서 what을 쓰면 엄청 줄어들어요. The food랑 that을 한꺼번에 딱 바꿔서 this is what I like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것 돼버리는 거죠. 그럼 굳이 내가 좋아하는 음식은 이렇게 얘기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서로 음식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고 있으니까. 자, 엄청 세련되게 말하기를 도와주는, 어, 영어를 쓸 때 도와주는 what에 대해서 보고 있습니다. 자, 교재 우리 그림 볼게요. 지금 집이 한 채 있잖아요. 이게 내가 찾던 집이야 라고 하려면은 원래는 어, house that we were looking for 이런 형태로서 우리가 찾고 있던 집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근데 지금 이 문장을 보시면요, 굳이 이 집이 내가 찾던 집이야 라고 하는 것보다도 우리말로 봐도 이 집이 바로 내가 찾던 그거야 이렇게 거로 바뀌죠. 두 번 쓸 이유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도 the house that we were looking for 이라고 될 수 있었던 부분이 뭘로 바뀌냐면 what we were looking for로 바뀌는 겁니다. 자, 뭐가 줄어들었죠? The house that 또는 the house which로 될 수 있었던 이 부분이 싹 한 단어로 what으로 바뀐 겁니다. 그러니까 쓸데없는 말 안 하니까 훨씬 더 경제적이고 세련된 느낌을 줄 수 있겠죠. 자, 여러분들 만약에 서점에 가서 딱 우리 비주얼 영문법 책을 봤어요. 근데 야, 그림하고 있으니까 딱 좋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 This is the book that I was looking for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할까요? 아, This book is what I was looking for 이렇게 바로 이 책이 내가 찾던 거야 형태로 얘기를 하시는 편이 훨씬 더 깔끔하다는 거죠. 자, what에 대해서 좀 느낌 오시나요? 자, 책에 있는 예문들 좀 더 볼게요. 지금 그 한 분이 그림을 쫙 보고 있는데 이 제 뒷모습에서 좀 고뇌가 느껴지지 않습니까? 이분은 그림 보러 오신 분이 아니고 이 그림 그리신 분이에요. 그래가지고 이분이 이게 내 평생을 쏟아온 그림이야 이렇게 하면서 그 그림들을 이렇게 탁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자, 여기서 볼게요. These paintings are what I've been spending all my time on 이라고 했죠. 자, 여기서 I've been spending 이런 거 모르시겠으면 우리 교재 앞에 있는 현재 어, 완료 진행 이런 부분 딱 보시면 이제 해결될 거고요. 어, 자, 이 그림들이 내 평생의 시간들을 쭉 써서 만들어낸 것들이야 이렇게 하겠죠. 자, 한글로 하시더라도 이 그림들이 내 평생을 쏟아부은 그림들이야 이렇게 하시는 것보다도 이 그림들이 내 평생을 쏟아부은 것들이야 이렇게 줄이시는 경우가 더 맞, 맞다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 안 줄인다면 이렇게 되겠죠. These paintings are the paintings that I've been spending all my time on 되겠죠. 근데 싹 줄이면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What으로 바뀌죠. These paintings are what I've been spending all my time on. 이렇게 해서 어, 표현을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자, what으로 바뀌면서 엄청 깔끔해집니다. 자, 조금 더 쉽고 짧은 거 하나 보도록 할게요. 어떤 좋은 장소가 있는데 내가 이 장소에 대해서 왜 좋아하는지 하다 보니까 분위기가 좋아. 그다음에 음, 음악이 좋아. 아니야, 나는 저기 사람들이 좋아. 뭐 이렇게 취향이 있잖아요. 그때 바로 어, 내가 이곳에 마음에 들어하는 이유가 바로 이거야 라고 했을 때 어, 앞에서 음악이야 음악? 물었을 때 맞아! 그게 내가 좋아하는 이유야. That's what I like about this place 라고 되는 거죠. 자, 예전 같았으면은 요걸 갖다가 다 명사 얘기하고 that 해가지고 말해야 될 것들을 한자로 줄일 수 있는 what이라는 관계대명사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습니다. 문법 공부하시면서 어려웠던 부분 중에 하나가 관계대명사 부분에서 이게 뭐라고 돼 있었냐면은 앞에 있는 명사를 싹 포함해서 what으로 하나로 바뀌었잖아요. 우리는 세련됐다라고 표현을 했던 그 부분인데 보통 책에는 이렇게 설명되어 있죠. 선행사를 포함하는 관계대명사 what. 그쵸? 이런 거 들어보신 적 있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 말이 뭐냐면 그냥 앞에 있는 명사까지 탁 포함해서 것으로 바꿔버린다. 이런 간단한 얘기로 할 수 있던 부분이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앞으로 나가실 때, 뭐 영어로 하실 때 This book is what I was looking for. 딱 가볍게 탁 말로 하실 수 있게 좀 준비를 해 놓으시면 이제 좀 자유롭게 영어를 하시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오늘 관계대명사 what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